안녕하세요. 막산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 셀러샵 알아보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저번 시간과 같이 나이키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당연히 해야 하는 것들 세팅을 하고 가야겠죠. 언어는 English, 영어로 해주시고 배송지는 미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Buy it now 클릭해 주신 다음에 New, 새 상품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검색된 상품들이 나오죠. 우리는 오늘은 셀러샵을 알아볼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아무 상품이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셔서 항상 상단에 보이는 내용들을 확인을 한번 쫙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보고 갈게요. 왼쪽에 있는 이미지들을 가지고 상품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목 확인 한번 해주시고, 제목에 보통 모델명이나 사이즈 같은 것들이 나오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고, 상태, 새 상품인지 중고 상품인지 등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신발이기 때문에 사이즈, 그 다음에 재고나 내가 지금 구매를 하려고 하는 상품의 수량 같은 걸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프라이스, 가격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죠. 이 부분이 리뷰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여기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지금 당장 구매를 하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넣어 놓겠습니다. 찜을 해 놓겠습니다. 이런 기능들이 있었죠. 자, 다음 아래에 보시면 shipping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송 일정이 나와 있었고, 그 다음에 반품 정보, 그 다음에 결제 정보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잠깐 말씀드렸지만 요게 영어로 해석이 바로바로 되지 않는다 하시면 한글로 번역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볼 수 있으니까 번역을 한번 해주시면 배송 비용이 나와 있죠. 배송비는 14.95달러가 들어간다. 배송 추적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 출발 국가는 미국이다. 배송되는 예상 일정이 이 정도 걸린다. 그 다음에 이 항목은 최종 판매이며 반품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반품이 안 된다는 거니까 이런 구매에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 다시 영어로 바꾼 다음에 제가 지난 시간 마지막쯤에 잠깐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왼쪽 상단에 있는 이 부분을 좀 잘 봐주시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정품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나이키 신발이 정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라고 해서 정품 배지를 달아준 겁니다. 이런 브랜드 상품 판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배지 꼭 한번 확인을 잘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op Rated Plus라고 되어 있죠. 한국으로 따지면 네이버의 파워 등급 셀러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다 저희가 상품을 선택할 때 조금씩 조금씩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요 내용들을 보실 때 하나 팁이라고 하면 이 상품 정품 인증 못 받았네? 금액이 너무 비싸네? 이거 배송 비용이 너무 비싸네? C 피드백 들어갔는데 내용이 별로 안 좋네? 모든 것들이 안 좋다 그러면 당연히 구매하시면 안 되시는 상품이지만 요런 내용들을 다 통합을 했을 때 이 정도면 괜찮은데? 하는 상품들이 있으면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번 시간에 제가 이 별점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그냥 별보다는 유성이 조금 더 낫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유성이 아닌데 그냥 별이야. 그냥 별이면 이거 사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별이지만 정품 인증도 받았고 그 다음에 top rated seller, 판매를 잘하는 셀러라고 인증도 받았고 그 다음에 피드백 들어갔는데 리뷰도 좋아. 근데 이 상품을 심지어 82개나 팔았어. 근데 배송비가 조금 들어가네. 이런 하나하나의 요소들을 조금 따져보시고 아, 이거는 한번 내가 해봐도 되겠다. 그런 결정이 나신다면 구매를 하셔도 좋고요. 만약에 별의 유성이 진짜 은빛 유성이었는데 리뷰도 안 좋고 정품 인증도 못 받았고 top rated seller도 아니고 배송비는 한 30달러씩 되고 원가조차도 한 300달러 되고 그런다면 저희가 구매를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너무 하나의 정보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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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미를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셀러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러샵은 여기 있는 Visit Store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셀러명을 클릭하셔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상단에 디자인이 되어 있는 배너가 나오고 그다음 셀러명, 그다음 여러 가지 영어들이 좀 심플하게 보이죠. 하나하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100% positive feedback이라고 하는 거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100%가 있다. 그런 리뷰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 다음에 item sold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요만큼의 상품을 내가 팔았다 그 얘기고요. 1.5K followers 하면은 내 샵을 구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요만큼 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쉐어는 이 샵을 공유할 수 있는 수단, 그 다음에 컨택, 셀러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이고요. 세이브 셀러라고 해서 셀러를 찜하는 기능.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카테고리가 보이죠. 카테고리는 이 샵 안에서 있는 물건들을 카테고리별로 나눠놨어요. 그거를 볼 때 쓰는 기능. 샵은 뭐 그냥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요 내용이 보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어바웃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 셀러에 대한 설명, 이 샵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피드백은 여기 위에 있는 포지티브 피드백이랑 같은 기능이라고 보셔도 돼요. 리뷰에 관한 기능이고요. 그 다음 여기 서치 이 부분에서는 여기에 원하시는 키워드를 작성을 하시면 그에 맞는 상품들을 또 걸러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메뉴를 한 번씩 볼까요? 요 피드백부터 한번 볼게요. 피드백을 클릭을 하시면 이 샵이 받았던 피드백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거, 중간, 그 다음에 부정적인 거 이렇게 나오는데 이 숫자를 다시 클릭을 하시면 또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를 보시면 개월수로 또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12개월 동안 받은 긍정적인 피드백은 551개, 그 다음에 중간이 1, 부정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네요. 그 다음에 6달 동안 받은 내용, 한 달 동안 받은 내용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보다는 이런 안 좋은 부분이 어떤 게 안 좋았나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 체크를 해보고 아무리 이런 부분에서 좋게 받았다고 해도 뭐 신발 같은 경우에는 손상품이 왔다든지 혹은 배송이 너무 느렸다, 못 받았다, 뭐 시계나 가전기계류 같은 경우에는 받았는데 뭐 일주일 만에 작동을 하지 않는다, 한 달이 지났는데 작동이 갑자기 안 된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조금 걸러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고요. 다시 샵으로 가볼게요. 샵으로 가셔서 카테고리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 샵 안에 있는 상품들에 대한 카테고리가 나오니까 체크 한번 해봐 주시면 좋고, 여기도 배송 지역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여기서 갑자기 풀렸다 하시면 여기서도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건 없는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몇 가지를 찾아왔는데, 셀러샵마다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셀러샵. 얘는 그래도 비슷한 편이죠. 판매하는 카테고리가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전체적인 모양은 비슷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뭔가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디자인이 조금 차이가 있죠. 이 샵 같은 경우에는 이 배너가 없어요. 배너가 없고 지금 제가 아직 다 찾아오질 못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오히려 반대로 너무 화려해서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어떻게 클릭을 해야 되지? 하면서 조금 버벅이게 만드는 샵들도 좀 있습니다. 그런 샵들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번역을 사용을 하셔서 그 문장이 어떤 걸 뜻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셔도 좋고요. 큰 틀은 벗어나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하나 팁이 있다면 이베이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큰 대기업들 혹은 브랜드들이 입점을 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아디다스죠. 아디다스 정품샵이 이베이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상품들이 이베이에 들어와 있는 정품 샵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Direct from Adidas라고 되어 있죠. 같은 정품 배지지만 이 멘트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정품 배지는 정품 배지인데 이베이가 정품 인증을 해줬느냐 혹은 그냥 다이렉트로 정품 매장에서 들어온 상품이냐 뭐 그런 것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문장에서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이 상품은 아디다스 매장 자체이기 때문에 Direct from Adidas라고 되어 있죠. 이런 것들도 조금 조금씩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 그 다음에 브랜드 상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랜드 샵을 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베이 과외하기 3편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베이를 들어오셔서 가입하고 쇼핑하고 상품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셀러샵까지, 그리고 마무리 팁으로 브랜드샵까지 알아보는 걸 전부 다 해봤는데요. 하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이게 뭐지 하는 부분들이 분명 생길 수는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카테고리별로 모든 것을 알려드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분명 그런 불편함들이 생기겠지만 하시다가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들은 알려드렸던 번역 기능을 사용을 하셔서 번역이 직역으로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의미 전달이 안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뜻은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돌파해 나가시면서 하시다 보면 이베이도 어느 순간에는 네이버나 쿠팡처럼 수월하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베이도 얼른 정복하셔서 좋은 상품 많이 찾으시고 좋은 상품 많이 많이 판매하셔서 매출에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